저번 시간에 배운 볼 시스템에 이어 이번 시간에도 볼 시스템의 효과적인 적용과 익혀야 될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이 위치에서 볼 시스템의 라인 수는 삼 점 오 라인이 됩니다. 다시 말하자면 라인에 걸쳐 있는 위치와 삼, 삼 점 오, 삼과 삼 점 오의 중간 정도 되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팔분의 사 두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공은 중앙에 있고 사십오 도 라인은 현재 이 라인에 사십오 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사십오 도 라인으로 현재 공의 위치가 이렇게 딱 붙어 있을 때 내가 절반 두께 정도로 부딪혔을 경우에 사십 도로 분리하게 되는데요. 사십 도 분리면 현재 이 위치로 가게 됩니다. 팔분의 사 두께에 약간의 타격을 줬을 때는 사십오 도로 분리하게 되는데요. 자, 그럼 먼저 반을 쳐서 사십 도로 분리하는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일적구와 수구는 두께 기준으로 단쿠션의 일적구는 평행하게 서 있습니다. 사십오 도의 위치는 현재 이 위치로 되어 있고 사십 도는 약 이 정도인데요. 중상단 당점으로 반두께 쳐서 부드럽게 분리했을 경우 사십 도로 분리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중상단 당점으로 어느 만큼 분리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먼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중상단 당점을 주고 강하게 타격으로 쳤을 때 현재 이 위치각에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이, 이 위치는 육십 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사십 도와 사십오 도, 육십 도는 중상단 당점 반두께를 타격했을 때 갈 수 있는 한계 지점입니다. 사십 도와 육십 도 사이에 이 각도들은 타격량에 의해서 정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. 자, 다시 말해 현재 이 삼 점 오 위치 근처에 반두께를 쳤을 경우 이 위치로 도달할 수 있는 예측을 해봅니다. 반두께 보통 타격으로 쳤을 경우 코너 부근으로 도달하게 됩니다. 조금은 타격량에 의해서 현재 위치보다 넘어갈 수 있는 위치가 어디까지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타격을 주고 중상단 당점으로 반두께를 강하게 쳐서 육십 도 분리까지 시켜보는 영상입니다. 자, 현재 이 원리를 가지고 볼 시스템을 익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볼은 당구대 중앙 위치에 장쿠션 방향은 영 점 오 포인트 내에서 한 포인트 내 안에 위치한 공입니다. 자, 두께로 이야기하면 일적구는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. 제가 하는 연습 방법은 이렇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중상단 당점을 하나 기억합니다. 개인의 차가 있겠지만 그 당점을 기억하시고, 두께는 절반에서 조금은 얇은 두께, 삼분의 일 두께라고 칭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육십일 점 오 밀리미터의 공을 팔분의 일로 나눴을 때 칠 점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요. 그렇게 세분화해서 당구를 치기엔 저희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감각적인 삼분의 일 두께로 칭하겠습니다. 반 두께보다 조금은 얇은 삼분의 일 두께를 선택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. 제각 돌리기에 볼 시스템을 이용하실 경우 반 두께를 치면 키스의 위험이나 포지셔닝이 유용하지 않게 되는데요. 대부분 삼분의 일이나 반 두께를 칠 경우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삼분의 이 두께를 선택할 경우에 포지셔닝이나 키스를 빼기 좋은 위치에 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야기를 먼저 직각 방향에서는 삼분의 일을 먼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자, 삼분의 일 두께를 두께 기준으로 제 수구를 반 두께 기준으로 수구를 위치시킵니다. 다시 설명 한번 드리면, 두께 기준선이라는 것은 당쿠션에 내 수구가 두께를 기준으로 반을 맞췄을 때 당쿠션에 평행할 수 있게 놓는 기준선을 말합니다. 두께 기준선으로 위치시키고 내가 좋아하는 당점을 일적구 삼분의 일을 맞췄을 경우에 어디로 도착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. 저의 연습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
이처럼 저는 이 사 포인트 앞에서 삼분의 일 두께에 제가 조-, 좋아하는 중상단 당점을 쳤을 때 현재 이 위치로 도착했습니다. 이걸 가지고 한 포인트 위에 놨을 경우에는 예상할 수 있는 지점이 숫자로 따지면 예를 들어 현 위치가 삼이라고 했을 때 이 위치는 이의 위치가 되겠죠. 이 삼 점 오라고 했을 때 이 점 오로 읽을 수 있습니다. 그 삼 점 오 위치에서 제가 도와, 좋아하는 당점을 쳤을 때 이 위치에 도착했으니까 현재 이만큼의 당쿠션의 포인트가 일의 포인트입니다. 만약에 삼분의 일을 치고 똑같은 당점, 똑같은 타격으로 쳤다고 했을 때 예상할 수 있는 지점은, 도착 지점은 현재 이 위치입니다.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 위치로 공을 놓고 두께 기준선에 넣었을 때 예상할 수 있는 지점은 현재 이 위치입니다. 똑같이 한 칸이 올라가고 두께 기준선으로 놨을 때는 예상할 위치는 현재 이 위치입니다. 그럼 반대로 이쪽으로 내려왔을 때는 예상할 수 있는 지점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이 열다섯 기준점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자, 두께 기준선으로 정렬해 놓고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삼분의 일 위치 좋아하는 당점입니다. 자, 현재 이 위치에서는 한 칸이 올라간 이 오의 위치에 도착하게 되겠고요. 현재 이 위치에서는 코너로 돌아가는 라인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그 위치에 똑같은 계속 입사시킬 수 있다는 것은 그 위치에서 얼마만큼의 회전의 변화와 두께의 변화를 얼마만큼 줄 것인지 제가 감각적으로나 회전량을 통해서 조절할 수 있다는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.
예를 들어 현재 이 위치에서 삼분의 일을 치고 제가 줬던 회전력보다 조금 우측으로 더 준다면 현재 이 위치에 도착해서 공이 이렇게 왔던 것이 비틀림에 의해서 이쪽으로 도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한번 쳐보겠습니다. 두께는 삼분의 일, 회전량은 좀 더 가미하겠습니다. 두께 삼분의 일의 위치가 현재 일적구는 이 위치로 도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회전량의 비틀림에 의해서 각도를 더 크게 주는 방법이 있겠고요. 두 번째 방법은 타격량에 의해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현재 이 위치의 기준점이 저의 기준점인데요. 타격량에 의해서 두께와 당점은 똑같이 쓰고 타격량만 더 주는 방법으로 각도를 더 크게 형성시킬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기울기에 의한 연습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장에서 해보시고 개인 실력 향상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스템 아카데미였습니다.